안녕하세요. AI SEO가 뭔지 알아볼까요? AI는 인공지능 도구로 블로그와 SEO 최적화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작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SEO를 위한 거죠. 즉 검색 엔진 최적화 콘텐츠를 말합니다. SEO 기능을 갖춘 AI Humanizer가 있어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AI 챗봇도 있고요. 블로그용 이미지 생성 기능도 있는데 AI로 만들었다면 꽤 괜찮아 보이네요. 믿기 힘들 정도예요. 그리고 우리는 Outrank 기사 기능도 있네요. 여기선 모든 게 완벽해 보이죠? G2 평점을 보면 리뷰 599개에 4.6점이에요. 나쁘지 않죠? 솔직히 말해서요. 지원 언어는 영어, 불가리아어예요. 영어, 불가리아어, 스페인어, 중국어, 슬로바키아어, 포르투갈어 다양하네요. 자, 간단히 여기서 로그인을 누르고 구글로 로그인하면 돼요. 보세요. Trustpilot 4.5점, G2 4.6점, 제품 4.8점. 정말 좋은 평가네요. 여기서 우리의 역할에 대해 조금 물어볼 거예요. 전부 지어낼 거예요. 이건 우리 배경을 조금 알기 위한 거예요. 더 이상 설명 없이 진행할게요. 우리가 관심 있는 게 뭔지 당연히 모든 게 다 관심 있죠. 도구 테스트용으로 크레딧을 줘요. 이제 AISEO에 들어왔으니 테스트를 시작해 볼까요? 좋아요. 지금 AISEO 작가를 살펴볼게요. 이미 로그인 했죠? 여기 Humanizer 등이 있어요. 챗봇도 있는데 솔직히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AISEO는 AI 글쓰기 도구니까 그걸 볼 거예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도구별로 정리되어 있지만 다 비슷한 일을 해요. 인기 섹션을 보면 텍스트 인간화, 기사 생성, 블로그 이미지 만들기가 인기예요. 그럼 텍스트 인간화부터 시작해 볼까요? 여기 Humanizer를 클릭해요. 보시다시피 인터페이스가 꽤 간단해 보이죠? 챗GPT에서 텍스트를 가져와 이걸 사용할 거예요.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게 영어로 바꿨어요. 자, 여기 텍스트가 있네요. 그래서 이론상으로 우리가 입력하면 글자가 있네요. 그렇죠? 인간이 생성했다고 표시되네요. 인간 점수, 인간이 생성했다고요. 자, 어쨌든 인간화 버튼을 눌러볼게요. 뭐가 바뀌는지 봐요. 그리고 오, 뭔가 바뀌었네요. 둘 다 인간이 생성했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면 꽤 많은 단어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좀 더 자세히 썼네요. AI는 텍스트를 많이 최적화하거든요. 단어 수를 보면 131개에서 173개로 늘었어요. 이 42개 추가 단어는 AI가 잘 안 쓰는 연결어와 설명인 것 같아요. 여기 표절 검사 기능이 있네요. 이걸로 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다른 곳에서 복사한 건지 한번 볼까요? 제가 복사본이네요. 복사 감지됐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복사한 내용 대부분이 공식 페이지에서 온 거야. 결국 우리가 챗GPT에 물어본 내용이 공식 페이지 정보를 바탕으로 한 거라고 봐야겠지. 그래도 44%만 감지된 걸 보면 꽤 괜찮은 것 같아. 아, 갑자기 튕겼네. 이제 기사 생성기를 한번 써볼까?
여기에 주제를 입력해보자. 예를 들어 Sell on Snap이라고 해볼까? 이건 가격 조정 플랫폼이야. AI가 이런 기술적인 내용을 어떻게 설명할지 궁금하네. 한번 볼까? 와, 여기 나왔네. 키워드 최적화 88이라. SERP 콘텐츠 구조 환대. 기사 해제는 돈이 필요하대. 아, 그렇구나. 아쉽네. 이미지 생성도 보고 싶은데. 잘 만들겠지, 그치? 그런 거. 자, 한번 만들어 볼까? 아, 크레딧이 부족하네. 이런. 내 크레딧이 얼마지? 크레딧이네. 얼마나 들지 모르겠네. 그래, 대충 다 봤네. 글 쓰는 걸 못 봐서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지.